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오늘은 수급자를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수급자가 되려면 수급자와 같이 사는 가구원의 소득과 재산 정도, 근로능력, 부양의무자 상황을 봐요. 그래서 수급자를 신청하려면 이에 대한 정보가 있는 서류를 제출해야겠죠. 그럼 그런 서류가 어떤 게 있나 지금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수급자가 되려면 우선 이런 서류를 작성해야 해요. 여기에서 말하는 사회보장급여는 나라에서 주는 돈을 말하는 거예요. 기초생활수급자도 나라에서 주는 돈이니까 사회보장급여이죠. 신청인이 누구인지, 주민등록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세대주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등등을 쭉 쓰는데요. 주소의 경우에는 실제 사는 주소도 함께 써주셔야 해요. 제가 상담을 해보면 주민등록상 있는 주소와 실제 주소가 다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 아래 가족을 쓸 때도 사실혼, 사실상 이혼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도 정확히 써주셔야 해요. 이에 따라서 수급자 소득이 달라지거든요. 가족사항도 있는 그대로 써주시고요. 부양 의무자도 써주시면 되는데 부양 의무자가 누구냐? 부양 의무자는 수급자의 일촌 직계 혈족과 그 배우자예요. 그러니까 수급권자의 부모와 자녀, 사위, 며느리에 해당하죠. 예전에는 손자, 손녀도 포함됐었는데 가족 해체가 많아져서 손자, 손녀는 이제 부양 의무자가 아니고요. 형제, 자매는 같이 살면 한 가구로 보지만 따로 살면 부양 의무가 없어요. 그럼 부양 의무자가 있을 경우 수급자가 안 되냐? 그렇지 않아요. 자녀가 많아도 자녀의 생활이 어려우면 수급자가 될 수 있어요. 나는 자녀가 있지만 연락 끊은 지 오래됐다 하는 경우 정말 많은데요. 수급 신청자가 부양 의무자와 관계 단절이 되어 부양받기 힘들다고 인정받으려면 관계 단절 보고서를 써야 하는데 이거 인정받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난 자녀와 이러이러해서 연락도 안 한다 해도 그 자녀가 기준치보다 잘 살면 수급자에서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그 다음 급여 계좌의 경우에는 수급자를 신청하는 본인 계좌를 쓰면 되는데 만약 그분이 치매에 걸렸다, 중증 장애인이다 해서 은행에 가기 힘들면 다른 사람 계좌를 써도 돼요. 그땐 그 사유를 써주시면 되죠. 만약 내 계좌가 지급 정지 계좌이다 하면 압류 방지 통장인 행복지킴이 통장이 있거든요. 수급자 선정이 된 다음에 이 통장을 개설하시고 여기로 수급비를 받으면 돼요. 참고로 이 통장은 수급비만 입금되고 나머지는 입금이 안 돼요. 그러니까 수급자 본인도 이 통장으로 입금할 수가 없어요. 참고해 주시고요. 뒷장으로 넘어가시면 어떤 사회보장급여를 신청하겠냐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우리가 할 것은 기초생활보장이니까 여기에 체크하시면 돼요. 조건이 되든 안 되든 다 체크하시는 것이 좋아요. 만약 난 다른 급여는 다 받을 수 있는데 생계급여는 조건이 안 돼서 못 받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상황이 더 안 좋아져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이런 상황이 전산에 떠서 담당 공무원이 알아서 신청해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 신청하시면 좋고요.
여기 주거급여에서 자가인지 임차인지 기타인지 표시하는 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임차는 전세나 월세 세입자 아니면 무료로 다른 사람 집에 사는 경우예요. 자가에 사시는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을 가져가시면 되고 전세나 월세에 사시면 임대차 계약서, 무료로 사시는 경우에는 사용대차 확인서라고 해서 이런 양식이 있는데 이 확인서를 무료로 사용하게 해주시는 분에게 받아오시면 돼요. 이 아래 내용들은 양육수당이나 어르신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같은 다른 사회보장급여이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수급 금액을 정할 때 장애인연금, 장애수당, 장애아동 부양수당, 한부모 가정 아동 양육비, 소년소녀 가정지원금, 위탁아동 양육보조금, 대학생 장학금 등은 소득으로 산정하지 않아요. 이 다음 유의사항을 보시면요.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급 신청자와 부양의무자 재산을 다 조사하겠다. 거짓으로 말해서 수급비를 받았으면 환수할 거고 심하면 형사고발 당해서 벌금이나 징역을 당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기에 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처리기한 보시면 기초생활보장은 30일 걸리는데 최대 60일까지 걸린다고 써있네요. 만약 난 지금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한두 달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담당 사회복지 공무원과 상담하면 48시간 내로 계좌에 생계비나 의료비, 주거 지원이 되거든요. 당장 급한 것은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고 나중에 수급자가 되시면 그때 수급비를 지원받을 수 있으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이 긴급복지 지원 제도에 대해서 따로 말씀드릴 테니 참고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사회보장급여 신청서는 다 쓰신 것이고요. 이 다음부터는 추가로 제출해야 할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수급자는 가정의 소득, 재산, 근로능력 여부, 부양 의무자 상황을 보고 정하는데요. 이에 대한 서류를 내신다고 보면 돼요. 먼저 신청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이 있어야겠죠. 만약 신청자가 가기 힘든 경우이다 하면 위임장과 대리 신청인, 신청인의 신분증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 다음 부양 의무자에 대한 서류를 보는데요. 가족관계 증명서로 이걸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이걸로 확인이 안 된다 하면 제적 등본을 떼면 돼요. 그 다음 부양 의무자에 대한 금융거래 정보 제공 동의서를 내야 하는데 이건 부양 의무자의 소득과 재산을 수시로 확인하겠다는 거거든요. 수급을 신청할 때 부양 의무자의 금융정보 제공 동의가 없으면 수급자가 될 수 없어요. 부양 의무자가 금융조사라고 하면 괜히 찜찜해서 동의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도 꼭 받으셔야 해요. 그런데 관계가 좋지 않다던가 이러면 이걸 받기 힘들겠죠. 이런 경우에는 구상권이라고 해서 부양 의무자가 부양하지 않은 생활이 힘든 경우 우선 수급비를 받고 그 비용을 부양 의무자에게 청구할 수 있어요. 부양 의무자 당사자 동의 없이도 공무원 직권으로 부양 의무자에게 청구할 수도 있는데 복지관에서 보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자녀 때문에 수급자에서 탈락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수급 신청자의 소득이나 재산 아까 말씀드린 임대차 계약서나 급여 명세서 가져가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밖에 고용임금 확인서, 근로활동 및 소득신고서, 소득재산신고서, 지출 실태조사표도 소득재산을 확인할 때 필요해요. 이렇게 제출한 다음 수급자가 됐다고 해봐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내 소득 재산 상태가 바뀌거나 세대원이 바뀌거나 하면 신고를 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수급비가 환수될 수도 있고 심하면 형사처벌이나 벌금을 내야 할 수도 있거든요. 설마 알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은 모르더라도 이게 소득신고가 되고 자산조회를 해보면 나중에 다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짓 없이 그때그때 신고를 해야 해요. 또 거래하는 은행의 통장 사본도 필요해요. 그간의 통장 거래 내역과 평균 잔액을 보고 이분이 정말 힘들구나 아니구나 라는 것을 판정하거든요. 만약 난 최근에 주거래 은행을 바꿨다 하셔도 괜찮아요. 통장만 없는 거지 거래 내역은 계속 남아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명의를 빌려줬다 해서 내 돈이 아닌데 내 돈으로 산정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지 않고서는 인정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실제 돈 주인이 누구이든지 상관없이 명의자 돈으로 봐요. 이제까지 수급 신청자의 소득, 재산, 부양 의무자 상황에 대한 서류까지 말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근로능력 여부를 평가하기 위한 서류가 있어야 해요. 소득, 재산, 부양 의무자 상황까지 수급자 기준에 다 맞아도 근로능력이 있으면 수급자 되기가 어렵거든요. 이런 분 복지관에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은 지역 자활센터에서 일하는 조건으로 수급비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을 조건부 수급자라고 하죠. 만약 나는 몸이 아파서 도저히 일을 못하겠다 하면 근로능력평가 진단서와 진료기록부를 내야 하는데 이건 병원에서 써줘요. 여기에는 수급 신청자가 어디가 어떻게 언제부터 아파하는지, 또 그 아픈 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치료했고 어떤 약을 얼마나 오랫동안 먹었는지를 적게 돼 있어요. 국민연금공단에서 근로 가능 여부를 평가하거든요. 그런데 그 기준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거의 장애 등급 판정 수준이에요. 그래서 내가 많이 아픈데 그걸 치료하기 위해 별다른 노력을 안 했다고 하면 수급자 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많이 아파서 치료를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나아지지 않았다, 이런 것을 보여줘야 해요. 예전에는 근로능력 평가를 의료기관과 담당 공무원이 평가해서 판정했었는데 그러다 보니 의료기관마다 판정 결과에 차이가 있고 담당 공무원도 의료적인 전문성이 부족해서 평가의 신뢰성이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2012년 6월부터 국민연금공단에서 판정이 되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이전보다 실격률이 30% 이상 늘었어요. 장애 판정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니까 이게 보통 아파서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까지 제가 수급자를 신청할 때 챙겨야 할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수급자를 신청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